방금 제롬 파월의 스피치가 끝났어요. 오늘 그리고 내일 있는 이 의회에서 지금 현재 경제 상황에 대해서 보고하는 건데 많은 사람들, 전 세계 사람들도 이 계속해서 제롬 파월이 어떤 말을 하냐 1시간, 2시간 계속해서 듣고 있었어요. 마켓이 제롬 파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반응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. 우선 포인트는 제롬 파월이 생각하는 건 지금 인플레이션이 조금 잘 잡혀오다가 한 달 사이에 그 전환이 바뀌었대요. 그러니까 이 한 달 사이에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 잡기가 쉽지 않다라는 걸 깨닫게 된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다간 앞으로 금리 인상이 있을 3월 21일, 22일 그때 그 예전과는 생각한 것 반대로 더 크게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. 그래서 마켓이 굉장히 안 좋은 반응을 보이는데 이렇게 된 이유는 지금 제롬 파월 입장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어야지만 마켓이 계속해서 이렇게 쿨 다운이라고 가라앉고 침착할 수 있는데 지금은 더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잡고 있고 그리고 실업률이 역사상 최하 수준 3.4%면 이 지난 54년 만에 최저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이 실업률이 너무 낮은 거가 마음에 안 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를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이것도 한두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암시를 한 거죠. 그래서 이런 입장에 반대하는 엘리자베스가 너는 그러면 지금 현재 2 million people, 약 200명의 사람이 또 직장을 잃어야 되냐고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더 잃어야지 너가 물가를 잡을 수 있는데 라고 물어보니까 너는 사람이 직장을 잃기를 바라냐 라고 말하니까 제롬 파월이 내가 원하는 방향은 그건 아닌데 하지만 지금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면 더 많은, 그것보다 200만 명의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을 수가 있다. 그리고 더 힘들어질 수가 있다. 그러므로 지금 무리하게 올려서라도 잡는 게 더 낫다라고 언급을 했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FOMC 미팅이 있을 3월 21일, 22일 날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지표, 제가 어제 영상에 올렸던 그 중요한 지표, 실업률이랑 CPI 비율, 그게 엄청 엄청 중요하게 이제 지표를 좌지우지할 것이다. 거기에 따라서 정말 이제 결정을 하겠다라고 했어요. 근데 지금 마켓 입장에서는 많은 투자자들이 약 0.2%만 올리겠지라고 하고 있었는데 지금 마켓이 한 달 만에 급격하게 변하는 바람에 0.50%도 올릴 수 있겠다라는 그런 반응이 나타난 거죠. 그래서 지금 0.50 반응을 올린다면 지금 마켓은 거기에 대해서 예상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제 차차히 마켓의 가격이 반영될 수도 있다. 그래서 지금 또 마켓이 계속 다운 추세로 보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또한 이것뿐만 아니라 crypto에 대해서도 물어봤어요. 너가 지금 생각하는 crypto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냐라고 말했어요. 그러니까 제롬 파월이 긍정적으로 말한 건 없어요. 지금 crypto 같은 경우는 사기도 많이 일어나고 굉장히 불안정하고 그리고 또 되게 transparency가 없다 그랬어요. 투명성이 없다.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 crypto를 바로잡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다라고만 말을 했죠. 그래서 이 crypto 자체가 우선 이 Congress에서 언급이 된다는 게 계속해서 이 앞으로의 crypto에 대한 법안, 규제, 제한이 계속해서 흘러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. 제가 생각하는 2023년은 대체적으로 조금은 굉장히 bumpy road라 그러죠. 울퉁불퉁하고 굉장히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이번 스피치 한 번에 끝나고. 그 이유는 이게 연준의 금리 인상이 이게 지금 시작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연준이 원하는 2%로 잡기 위해 그렇게 감소하는 시점과 지금 우리한테 있는 시점이 굉장히 멀게만 느껴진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연준은 계속해서 금리를 인상을 할 것이다. 그리고 이번에는 한 번 더 크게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을 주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<laughs> 오늘 마켓이 다운됐다는 걸 이렇게 제롬 파월이 내가 오늘 이렇게 만들었어 라고 셀피하는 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죠. 물론 웃긴 얘기가 아니죠. 마켓이 모두 2023년은 힘든 한 해가 될 거다라고 기대를 했는데 이렇게 제롬 파월이 첫 스피치부터 그 전 예상과는 반대로 크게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라는 그런 반응 때문에 지금 마켓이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이 마켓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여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얼마나 많이 마켓이 변동이 심한지. 오늘 3월 7일 제롬 파월의 스피치가 끝났고요. 그리고 또 이번 주 금요일 날 3월 10일 날 있는 payroll이 나와요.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payroll을 직장을 잡고 또 직장을 잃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나오고 이 금요일이 또 굉장히 중요하고 변동성이 클 거고요. 그리고 또 3월 14일 날 있는 건 제일 중요한 거, 소비자 물가 지수가 다시 한번 나와서 이 마켓의 반응을 일으킬 수 있고 또 앞으로 FOMC 연준의 금리 인상 비율을 정말로 크게 가늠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또 3월 22일 날 마침내 이제 FOMC에서 이 금리 인상을 결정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로 인해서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칠 거예요. 이 주식 마켓도 그렇고 또 crypto 마켓도 그렇고. 그래서 지금은 상황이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 재미없는 제롬 파월의 말 한마디 말 한마디에 따라다녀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었어요. 언젠간 이 인플레이션이 살짝 캄 다운 하게 되고 또 마켓이 살짝 안정을 찾으면 제롬 파월의 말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지금 단 한 가지 우리가 마켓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안타깝게도 이 제롬 파월의 재미없는 스피치를 들으면서 이 미래를 예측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야지 우선 큰 방향을 저희가 알 수 있으니까요.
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이 30년 mortgage rate이 엄청나게 또 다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집값이 뚝뚝 떨어지고 있죠. 떨어지고 있고 또 집 파는 비율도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은 좀 더 심해질 수도 있다라는 예상들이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모기지가 비싼데 누가 지금 집을 사겠어요? 지금 사지 않고 기다리다가 사겠죠. 그리고 다음 뉴스는요. 아마존이 드디어 다음 달 NFT marketplace를 출시하겠다라고 말을 했어요. 드디어 아마존이 마켓을 이제 NFT로 연결해서 소비자들한테 제공하겠다라는 거죠. 그 뜻은 이 블록체인 그리고 NFT 더 나아가서는 코인 마켓에서 더 큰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 보고서들에 따르면 아마존은 다음 달 자체에 NFT marketplace를 출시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고요. 디지털 수집품을 고객 문 앞으로 배달하는 물리적 상품에 연결하는 옵션을 제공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아마존이 뭐 자기의 own, 자기만의 코인을 개발한다라는 소리도 있고 지금 더 나아가서는 여러 코인도 이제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입장도 제시가 되고 있어요. 하지만 우선 중요한 것은 NFT 마켓을 먼저 이제 출시할 예정이다. 그리고 NFT 애호가는 직불카드, 신용카드를 통해서 자신의 아마존 계정으로 디지털 수집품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. 그래서 메타머스크 같은 이 암호지폐 이런 것들이 없는 사람들은 이더리움과 같은 암호화폐를 구매하지 않고도 NFT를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아마존이 슬슬 단단히 더 많은 고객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NFT로 이제 발을 뻗었다라는 소식. 꺼져가는 촛불계의 이 NFT 이 열기를 다시 부흥시킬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. Crypto 그리고 NFT, Web3 전체적으로 좋은 긍정적인 반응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문 앞으로 배송되는 물리적 상품과 연결된 NFT라고 했어요. 이 보고서에 따르면 이게 시작이 되면은 아마존 쇼핑객은 청바지, 운동화, 스웨트셔츠, 실제 제품 의류와 연결된 패션 지향 NFT를 구매할 수 있게 된다라고 했죠. 그래서 이러한 NFT 고객의 NFT 계정으로 전달되어서 실제 의류는 고객의 문 앞으로 받을 수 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나이키가 이 NFT와 이 물질적인 걸 계속해서 합치려고 하는 그런 회사 중에서 가장 유명해요. 이 나이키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 가상회사인 RTFKT를 인수해서 새로운 나이키 버추얼 스튜디오를 통합되어서 일련의 나이키 브랜드 NFT로 출시를 했어요. 그래서 이 나이키 그리고 아마존 또 더 나아가 더 많은 상품들이 이 아마존을 통해서 팔릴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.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잠재적인 고객들이 아마존을 통해서 NFT, crypto 그리고 웹3에 더 큰 눈을 뜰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짧고 굵게 이렇게 소식 전하고요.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